일단은 리치님이나 초코하임님이 뭔가 못 돌 만한 그런 뭐 힘을 못 쓸 만한 맵이 뭐가 있을까 싶긴 한데 그 뭐 그런 맵은 없을 거예요 어차피.
그러게요. 아,
도라도로 잘라먹고 가는 것도 괜찮은데.
초코하임님이 그 맥크리죠?
예.
아,
맥크리, 솔저, 겐지.
솔맥 하시죠.
아,
다 하세요.
그럼 그냥 가시죠. 일리오스 가시죠 그냥 그러면.
일리오스 가요.
네네네.
일리오스? 오아시스? 일리오스?
일리오스.
일리오스. 네네.
오아시스 어려워요.
오아시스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러면 최종 오아시스로 가시죠.
<laughs> 뭐야?
아, 우리 신입 회원의 의견을 따르는 것으로.
오아시스로. 네네. 저는 귀가 얇기 때문에.
오아시스 트레 조심해야 됩니다. 이 트레 완전 돌아요.
네.
한 판은 이긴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님 되게 오랜만에 들으셨다.
그러게요.
우리 팀 아니에요?
예, 님 우리 팀이죠.
님 엄청 오랜만에. 문인 게임 요즘에 안 한다고 방도 나가시지 않았어요?
코인방에 계세요.
코인방. <laughs>
문님 관조 났어 심지어.
역시 코인으로 사람들이 너무 진이 빠져서.
코인 떡락장이라서.
아, 나 저 리플에 물렸습니다. 6개 샀는데 6리플을 전재산 6리플을 샀는데 24,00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저는 한 2, 3일 전에 다 뺐거든요. 빗썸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 뺐는데 들어간 것도 얼마 안 되니까 뭐 <laughs> 빼도 별 차이가 없죠.
현지명. 야, 그 뭐야, 그 비트코인 1900 할 때 2만 원 푸셔봐갖고 24,000원까지 다시 늘렸었는데 리플에서 지금 물렸습니다.
자, 이겨봅시다.
갑시다.
2층 먼저 먹을까요?
네네.
네, 파라 있으니까 2층 먹죠.
네.
안 오네요, 얘네.
강화 중.
트레 뒤돌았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정면이에요.
트레 뒤돌았다고요. 알고 있습니다.
예.
정면에 안 보이네요. 애들 다 거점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한번 내려가야 돼요.
네.
제가
무지개빛님 뭐 일하시네?
뒤에 우리 뒤에 트레 있다.
내려갈게요.
뒤에 트레 있어요.
와.
메르시 봐야 되는데. 아이고.
저 트레한테 물렸어요.
사망.
못 살려요, 못 살려요, 못 살려요.
코코님 땄어요.
이게 우리 초코를 부탁하고 난 메르시를 물어야 돼요.
뒤에 트레 있어요.
아이고야.
킬가이님.
아,
자, 다시.
안 돼!
빨리 회복됐나요?
아, 아깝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제가 빨리 죽어서.
초코하임님한테 엄청 맞을 거예요, 사실.
적이 절 공격해요.
저 오른쪽 트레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었다. 아이고.
이거 벌써 공격 맞았어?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아이고, 제 펑.
우와.
우와. 도망 도망.
와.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어떻게 할 수가 없구만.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 라인 할게요.
자리아가,
너무 아파요.
자리야가 자리야.
자리아가 너무 빨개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발탄이 왼쪽이요? 디바? 디바가 뒤로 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와, 미쳤네. 메르시를 따로 오는구나, 예.
저기가 왼쪽이요?
아,
아.
다시 싸우겠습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라인 좀.
아,
엄호해주세요.
네, 그런 카톡 하지 마세요, 선생님. 우리 너무 그럼 처절하잖아요. <laughs>
치료 중이에요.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왔어요.
일단 저 발키리 있어요.
우리 꼭 맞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한번 가긴 가야죠, 우리.
네.
그러니까 갑시다.
네.
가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씨.
모두 함께 싸웁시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 증폭.
아, 딱총이 진짜 무섭네.
절 믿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2층에 모이라 있어요. 부활 하나 빠지고요.
의사가 필요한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이고.
승리를 향한 적들이 부활합니다.
모이라 짤.
적이 절 공격해요.
아, 맥크리 진짜. 맥크리 딸피 2층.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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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봐야 돼요.
2층 맥크리.
메르시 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트레 안에 있어요, 트레.
공격받고 있어요.
송 하나 안에 있어요. 오른쪽 방 안에요. 아, 빠졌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지뢰 소리 계속 나요, 왼쪽에서.
제가 여기 있어요.
파라 조금만 위로 뜨세요.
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와요, 이제.
우와.
아.
아, 뒤에.
우와, 미쳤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국민님 살릴 수가 없다.
야, 이거.
아, 이거 뭐 공을.
제가 파라하면 안 되겠는데, 이거? 맥크리 때문에.
어? 노엘님 그래도 두 개나
죽었어요.
저
탱
잘라요.
찼어요.
잘라주셨어.
들어갈게요.
이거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네, 비벼야 돼요. 저 발키리 있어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이고.
아, 아깝다.
아이고. 야, 장난 아닌데요, 상대가.
와, 이거는.
<laughs> 이게 닥초님 아나 있다가 없으니까. <laughs> 네.
그쵸. 우리가 <laughs> 힘들죠.
킬이 하나.
힐이 안 납니다.
저기, 잠시만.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요, 저희가 너무 죽어서.
잠시만요.
잠깐만요.
제가 힐러를 할게요. 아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3일인데?
그러면 모이라님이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이 맵은 또 메이 안 좋은데 아까 그 맵에서 했어요.
여기가 어디지?
메이요?
그냥 우리 3일로 가볼까요?
메이?
모이라까지.
아, 아니요.
괜찮은 것 같아요.
방금 킬이 아예 안 날 거예요.
아니, 안 돼. 딜 안 돼요, 그러면.
힐 안 돼요.
그럼 젠야타 넣어야 돼요. 모이라 넣을 거면 젠야타 넣어야 돼요.
근데 저희 야타 유저가 없어요. <laughs>
모이라 젠야타 넣어서 모이라는 괜찮은데 루시우랑은 안 맞아요.
이러면
지금 이거 메르시로 바꾸시는 게 나을 텐데.
이거 픽이 안 좋은데?
디바 펑.
여팡?
저 힐 좀 주세요.
트레 있다, 트레
라인 있어요?
저 뒤에
있어요.
그래, 뒤에
저 좀 살려주세요.
있는데 힐 좀.
있어요.
저 힐 좀 주세요.
트레. 일단 저 거점에서 계속 싸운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메르시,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루시우 했어요, 일단은.
메르시 잘랐고.
나이스 방벽.
모이라 뭐 뒤쪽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트레는 없어요, 상대?
네, 트레 지금 없어요.
오케이.
저 2층 올라갈게요. 2층 잡을게요.
잘랐어요.
저 힐 좀 주세요.
저도 곧 잘릴 듯.
뒤로 빼세요. 뒤로 빼세요.
뒤로 빼야 돼요. 지금 모빌리티 피 없어요.
빼야 돼요.
와! 초파임 때문에 사망.
힐 좀.
저 물렸어요.
비벼야 되는데. 살련이 물리면은 우리.
아, 나 죽었네. 우리 두 명 잘랐으니까 우리가 더 많은데?
오케이. 저 도착했어요.
저희도
모이라 짤.
거점 모이세요.
아, 이제 메르시 살렸다.
아나 가는 중.
오케이.
트레 잡아요.
메르시 봐요.
트레. 메르시 짤.
Nice, nice, nice.
아!
맥 가요, 맥.
저 뭐가 계속 저를 때리는데.
거점.
맥 짤.
트레 자요.
때리잔다.
모이라 짤.
아나 케어 좀.
오케이, heal. 돌아가.
누구요?
메카 보세요, 메카, 메카, 메카. 펄봉.
티티티티.
저 물렸어요?
좀 잘라야 돼요. 아.
어디. 저 가는 중.
이거 자르면 돼, 다시 자르면 돼.
메르시랑 트레 있어요. 아이고.
리퍼 나왔어요. 아니네.
아, 나, 아이고, 야, 야, 야.
잠깐만, 디바 뒤로.
와, 트레.
Nice. Nice care.
아나 가는 중.
Nice nice nice.
오케이, 뭐 하나 들어왔다. 디바 들어왔고.
디바, 디바. 공게이지, 공게이지요.
디바를 천천히, 아이고. 잠깐만, 이걸 빌. 살렸고, 일단.
디바 펑. 디바 2층에 터졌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겼다.
호부치님 디벨 너무 좋.
오케이, 노모홀.
우와, 나이스 방벽. 어? 뒤에 트레요?
나이스, 나이스. 뭐 하나 온다. 저거 그냥
자리야 들어왔어요,
자리야
때려잡아요.
자리야.
때려잡아요.
볼게요.
때려잡아요. 때려잡아요. 이거.
어이구야.
자리야 딸핀데.
아 이거.
괜찮아요. 한 번에 다 죽었어요.
와 이걸
와.
아!
아이,
이게 우리 이니시를 너무 애매하게 걸었어.
빼죠, 빼죠.
다시 싸워요.
아니, 궁을 다 올렸는데.
다시 갈게요.
왜 진 거야?
괜찮아요. 우리 체크 한번 하죠.
주방궁 우리 두 개 써가지고
일단 상대 지금 메르시 발키리 썼으니까 이거 낭비시킨 다음에
이거 끝나는 대로 가자. 예.
네. <clears throat> 메르시가 저쪽 살려갖고 밀렸네.
네.
살려갖고.
아, 쟤는 진짜 자비 없네.
잘랐네. 한 번만 먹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어디 정면으로 가나요?
2층에 2층 2층.
2층에 뛰어가세요.
잠깐만 이거.
윈스턴이랑 디바랑.
네 알겠습니다.
저 좀 있으면 그거
뒤에 트레.
제대로 놀아보자.
와.
뒤에 트레한테 물렸어요, 저.
궁 쓰기 전에 죽었어요.
아이고, 가운데 모이라 있어요. 거점 모이라.
저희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와.
아 이거 좋네. 이거 궁만 채워줬다.
이거 1층으로 갈지 2층으로 갈지 같이 가야 돼요. 지금 너무 1층 물리는 사람, 2층 물리는 사람 따로 가니까 트레한테 딸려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럼 그냥 2층 갑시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2층.
같이 쭉 다 가야 돼요. 지금 그래야.
왼쪽으로 해서 계단
백공을.
네.
타고 2층으로 가죠.
2층 주르륵 갑시다.
네네. 네.
근데 우리
지원 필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있으면 2층 못 가는데
아
아!
괜찮아요.
아, 다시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어차피 제가 지금 부활을 쓸 타이밍.
트레 잘랐어요?
바로
됐다, 됐다.
갑시다.
들어갈게요. 바로 갈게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필요한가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저 원숭이님 궁 드릴게요.
리치님 잘랐네요.
예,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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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들어가야 돼요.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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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치를 보고.
너프의 도시지.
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초코하임 가운데 있어요. 초코하임님, 그리고 메르시 가운데 있구나.
아이고 이거 궁을 아니 뭐야 저걸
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저
메르시 거점이요. 아, 무슨 발키리가.
회복됐나요?
달려갈 시간 없을 것 같으니까 저 루시오로 바꿔서 빨리 갈게요, 그냥.
뭐야, 궁 또 썼어.
와.
아!
에. 메르시가 궁을 또 썼어.
야, 이거는.
잘해네. 왜 이렇게 늘었지?
와우.
잘하네요. 졌다.
<laughs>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하네요, 상대 딜러가.
아, 우리가 닥터니만 있었어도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원래 그래 트레이서도 너무 잘하고.
와, 이거 마지막에 뺏기기가 너무 무섭던데.
여기 다 묶였어.
다시 싸워요.
무너진다.
<laughs>
야.
야, 이건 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